네, 총상금 십만원의 한국인들을 위한 Tournament 박컵 시즌투 네, 패자조 준결승전 일 세트 경기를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시는 진영은 네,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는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는 보라색 아바스 랜서드 선수고요. 그리고 네, 자, 이에 맞서는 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신성로마 제국, 네, 노란색 신성로마 진모 선수입니다. 일단은 지금 두 선수 다 그냥 무난하게 정석 빌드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랜서드 선수는 좀 특이하게 나무를 먼저 오십 원 캔 다음에 바로 재분수를 좀 펼쳐줬거든요. 과연 자, 이 나무를 왜 먼저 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뭔가 준비하신 빌드가 따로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네, 진모 선수는 굉장히 좀 전형적인 이제 신성로마의 정석 빌드를 그대로 보여주고 계시고요. 어, 선수 소개를 좀 잠깐 해드리자면은 어, 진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한국의 유명한 신성로마 장인으로 알고 있, 네, 알고 있고요. 어, 아쉽게 시즌 원에서 이제 십육 강 탈락이라는 수모를 겪게 되셨는데, 자, 이번 박컵 시즌 투에서 네, 절치부심하면서 어, 아쉽게 잠깐 패자조도 내려왔지만은 이제 패자조 준결승전까지 네, 올라오게 됐습니다. 우선은 패자조 준결승전에 올라온 것만으로도 최소, 네, 최소 사 등은 확정입니다. 확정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이제 삼 등과 사 등의 차이가 좀 크긴 하거든요. 뭐 상금이 이제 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한데, 근데 만 원도 어딥니까, 여러분들. 현재 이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소규모 대회에서 만 원 차이는 꽤 큰 정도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 다 정말로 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가 이제 할 때가 네, 십칠 일 마지막에 네, 마지막 경기였기 때문에 음, 이번 경기에서 이기면은 내일 있을, 네, 아, 십팔 일에 있을 이제 패자조 결승전에서 네, 풀 컨디션으로 좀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일단 서로 정찰병은 약간 좀 위험했었는데 잡히지 않았고, 자, 이러면서 바로 지혜의 집 올라갑니다. 자, 랜서드 선수 지혜의 집 올라가면서 자, 외박기술 연구를 먼저 눌러줬고요. 자, 우선은 빌드가 나무를 오십 원, 오십 원 먼저 캔 다음에 지혜의 집 올리고, 그리고 이제 외박기술을 올리는 그런 선수의 빌드를 하셨고, 반대로 진모 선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전형적인 정석 빌드.
자, 신성로마의 이제 정석 빌드를 그대로 보여주고 계시고요. 어, 모른 양을 보자면은 현재 Jinmo 선수는 양을 대강 한 여섯 개, 아, 다섯 개 정도 몰았고, 반대로 Rancerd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 Rancerd 선수도 정찰병 두 기로 네, 운영을 했는데 거의 비슷하게 몰았네요. 자, Rancerd 선수 여섯 개, Jinmo 선수 다섯 개인데, 음, 지금 양 선수 다 맵을 다 샅샅이 뒤져봤는데 양이 좀 적은 거 보면은 아마 이번 시드에서는 좀 양이 그렇게 좀 많이 모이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모이지 않, 모이지 않았다기보다는 양이 좀 스폰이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biome이 음, 이걸 툰드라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네, 눈이 있어가지고 양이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하얗거든요, 배경. 네, 바닥이. 뭐 그래도 일단 서로 지금 양을 그렇게 많이 바-, 발견 못했다면은 딱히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근데 왜 Rancerd 선수는 양이 많나요? 아, Rancerd 선수는 이 열매농장을, 네, 열매나무를 먼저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양을 안 먹고 있어요. 아마 이 열매나무를 다 먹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 양을 채집을 할 겁니다. 자, 어쨌든 Rancerd 선수는 아인 예배당이 이제 올라간 걸 보고 있고, 그리고 Jinmo 선수도 일단 제분소까지 올라간 거는 확인을 했는데 약간 지혜의 집이 일단 올라가고 있는 거 보긴 봤어요. 랜드마크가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Bootsgafi. Siehu Aba.
자, 석재도 올라가는 거 확인했고요.
Spehari.
아이고, 잠시만요. 아, 구나. 아, 네, 맵이 좀 커 보이는 게, 근데 이게 맵이 그 인용 맵이에요. 인용 맵이긴 한데 아마 건조한 아라비아라서 맵이 약간 좀 커 보이는 걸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실제로는 그렇게, 어, 크지가 않아요. 네, 거리가 좀 가깝고요. 자, 어쨌든 먼저 네, 이 시대 랜드마크가 완성된 쪽은 Jinmo 선수고요. 아, 우선은 이 아인예배당 위치가 원래라면은 여기 금과 그리고 나무 그리고 식량이랑 이제 걸쳐서 이 범위에 닿게 지어져 되는데, 하필이면 이번 맵은 약간 좀 시드가 좀 안 좋게 나왔네요. 금이, 금이랑 여기 나무가 좀 애매하게 좀 멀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불편하게 열매나무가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좀 이쁘게 짓진 못했어요. 하지만 그나마 이제 최선이라고 하면은 식량과 나무 근처에 짓고 고위성직자 한 개 뽑아서 바로 여기 금 쪽에 성직자를 붙여놓, 붙여놨는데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도 되고, 어쨌든 랜서드 선수는 계속해서 석재를 캐고 있고요. 자, 일단 이티씨 빌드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Jinmo 선수도 자, 느긋하게 이제 금과 식량을 펌핑을 하면서, 네, 펌핑이라, 펌핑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식량과 금 위주로 캐면서 빠른 삼 시대, 네, 성주시대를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혹시 모를 가능성에 대비해서 기병 양성소를 먼저 건설을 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랜서드 선수는 아직까지는 뭐 보병 양성소나 기병 양성소 같은 건물을 짓지 않고 먼저 마을회관을 짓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기병 양성소에서 먼저 기사를, 아, 먼저 기마병을 한두 개 정도 찍어가지고 좀 자잘하게 이제 견제 내지 그냥 괴롭히려고 뽑은 것 같은데, 아니면은 뭐 어차피 이제 목재도 남겠다. 그렇다고 이제 밭을 펼치기에는 약간 좀 그러니까 미리 지은 거, 네, 미리 지어놓은 걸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이제 네, 자원이 천이백 원, 육백 원이 모이면은 바로 이제 삼 시대 랜드마크. 아마 거의 높은 확률로, 그쵸, 레그니츠 대성당을 짓는데, 이게 레그니츠 대성당이 완성되자마자 이 성직자가 유물을, 유물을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위 성직자를 미리 이 유물 쪽으로 네, 이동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플레이가 좋아요. 게다가 특히 지금처럼 랜서드 선수가 이제서야 생산 건물이 올라가고 있긴 한데, 아마 기마병을 뽑으면은, 뽑고 하면은 이 성직자까지 견제할 수 있을 거예요. 정찰병이 이 성직자가 움직이는 걸 봤거든요. 아마 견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성직자가 움직이는 걸 보지 못했다면은, 네, 못했다면은 그냥 이 유물 하나를 주는 참사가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성직자 한 마리 어그로 끌리는 동안, 자, 다른 성직자, 아까 성직자를 와, 계속 여섯 개까지 뽑아주고 있는데 그냥 일꾼을 쉬고 성직자만 계속 뽑아줬네요. 자, 갑니다. 자, 성주시대 되자마자 바로 자, 유물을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네 개까지 자, 들어줬고요. 아, 이게 바로 진모식 최적화인데, Jinmo 선수가 랜서드 선수가 생산 건물이 좀 늦게 지어지고 바로 마을회가 지어진 거를 봤어요. 그럼 충분히 이거를 양방향으로 어 그냥 성직자를 다 찍어서 다 가져가면은 이거를 이제 뺏을 수가 없다고 판단하고 성직자를 그냥 다 뽑은 것 같거든요. 자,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은데, 뭐 성직자 한 마리 어, 게다가 살렸습니다. 이거 전향된 것 같거든요. 게다가 아, 전향이 된 것 같네요. 아, 올롤로를 제가 못 봤는데 전향이 된 것 같고, 자, 이러면은 한 마리까지는 저지가 되는데 대신에 나머지 유물을 들고 오는 성직자를 견제할 수가 없죠. 게다가 정찰병이 하나밖에 없었고요. 자, 바로 성직, 네, 유물 세 개까지 넣었습니다. 자, 이런 레그니치 대성당 그래픽카드 이제 돌아가고요. 자, 그럼 분담금이 이제 육백까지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서 삼 시대가 빨리 됐기 때문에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예, 좀 더 이제 공격력이 높고 맷집이 튼튼한 기사로 이제 랜서드 선수의 견제 기마병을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자, 몰아냈고, 물론 낙타공수가 있으면은 이 기사나 기마병의 공격력이 좀 줄어들긴 하는데, 근데 그래도 삼 시대의 유닛이거든요. 그렇다고 이 기사를 막아줄 뭐 창병이나 그런 유닛들도 아직 뭐 이제 조합이 네, 구성이 안 되어 있고요. 지금 기마병과 낙타공수를 위주로 뽑아주고 있고, 창병을 좀 이제서야 뽑아주고 있긴 한데, 근데 이게 유물을 거의 네 개 다 뺏겼거든요. 자, 그쵸? 네 개 뺏겼고 남은 유물이 어... 안 보이는데요? 진짜 유물 다섯 개를 다 가져간 것 같습니다. 자, 유물 세 개 있고 하나 있고, 자, 나머지 유물 하나, 아, 여기 하나 있었네요. 다섯 개 다 먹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신성하지도 않고 로마도 아니고 제국도 아닌 신성로마 제국이 이제 신성하면서 제국이면서 자, 로마 삼 단 합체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삼 단 합체가 되다 못해 이러면은 랜서드 선수 마을회관 두 개까지 지은 건 좋은데 시대업도 느리고, 그렇다고 지금 병력도 많은 게 아니에요. 또 그렇다고 견제를 할 수 있냐? 자, 견제도 못하는 게 이미 유물을 다 챙기고 지금 감시초소에 스프링갈드 배치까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신성, 신성로마가 타워에 초소에 유물을 넣으면은 이 초소의 공격력이나 방어력 같은 게 올라가거든요. 시야도 엄청 이제 좋아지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게 네, 넣으면은 더 넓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넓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러면은 자, 돈도 이제 들어오면서, 네, 돈도 들어오면서 그리고 수비도 잘 되죠. 만약에 성체에다가 이 유물을 넣는다. 와, 그러면은 사실상 거의 뚫을 수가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좀 튼튼해지는데, 아, 이러면서 어차피 네, 랜서드 선수 아바스 이티씨인데 나 어차피 유물 다섯 개 먹었고, 음, 상대가 견제 못 올 거 알고 있으니까 이미, 그리고 초소도 네, 유물 넣고 네, 튼튼하니까 바로 마을회관을 지어주네요. 그냥 경제력에서도 밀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 이러면 경제력에서도 밀리지 않고, 그리고 고위성직자도 있으니까 버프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네, 자, 자원 운반량 증가에다가 수집 속도가 올라가면서 네, 자원이 더 빨리 모이고, 그냥 아예 이제 뭐 경제나 그런 운영면에서 확실히 지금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이게 만약에 초고수 레벨 때에서는 거의 사실상 역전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 유물이 하나, 둘, 셋, 네, 두 개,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하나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초소 하나 지어지면은 여기 레게니츠 대성당에 유물 하나 더 빼서 여기다가 넣겠죠. 자, 게다가 자, 신심강화라는, 네, 수집 자원을 올려, 이제 자원 수확량을 좀 더 올려주는 업그레이드까지 자, 해주면서, 와, 확실히 이제 한국 넘버원 신성로마는 뭔가 다르네요.
Ein schöne gebautes
정말 운영이 깔끔합니다. 어, 제가 신성로마 고수 중에 아는 사람이 이제 폴란드의 마티즈 선수, 그리고 오스트리아의 릴리 언스킬드 선수가 있거든요.
Gute Leistung. Das soll mich überleben.
제가 이제 그 선수들이랑 어, 경기를 여러 번 해본 게, 해본 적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기력을 봤을 때는 어, 좀 이제 그 선수들보다는 정말로 깔끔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Das soll mich überleben.
아, 물론 이게 상황이 상황이라서 이런 상황이 되긴 했는데, 근데 그걸 감안해도 와, 지금 상황 판단이나 약간 전략 같은 게 너무 좋은데요. 하지만 자, 그래도 자, 랜서드 선수 이제 삼 시대 됐고, 네, 경제동 업그레이드 됐고, 그리고 조합을 창병이랑 석궁병 그리고 기사 위주로 뽑, 네, 뽑아주고 있어가지고 일단 중기병 위주로 병력을 모으고 있는 네, 진모 선수는 그래도 뭐 방심하면 안 되겠죠. 게다가 낙타공수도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줄기 때문에 아무리 유리하다고 한들 어, 무리하게 뭔가 이제 교전을 거는 플레이는 네, 좋지 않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이거를 어떻게 뚫었을지 모르겠네요. 와. 자, 그리고 여기에 초, 초소에 유물을 넣으면은 사거리가 더 늘어나거든요. 자, 아까 보셨죠? 여기 멀리서 보자마자 바로 이제 스프링 가드 쏜 거. 자, 여기 한 칸에 마을회관 옆에 초소에다가 유물 한 개 더 집어 넣었고요. 자, 그래서 변수를 창출하고자 랜서드 선수 어, 창기 이제 기사를 돌리기 시작했는데, 근데 진모 선수가 먼저 네, 기사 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순회 공연 돌기 시작했고요. 그나마 이제 여기에 장벽이 쳐져 있어가지고 일꾼을 지키긴 했, 했지만은 그냥 이거 무시하고 바로 나무벽을 뚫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안전하게 도망쳐, 네, 도망치는 모습. 자, 그러면서 아까 견제 중인 기사도 아, 네, 유물이 있는 감시초소에 의해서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아, 이러면 지금 너무 할 게 없어요. 지금 Jinmo 선수 완전 압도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Die jetzige zielt zur Handeln.
자, 속제 고갈됐고요.
Ein schöne gebauetes Buch.
어, 일단 Rancerd 선수도 일단 마을회관이 먼저 두 개 지어졌고, 뭐 일꾼 타격 살짝 받았다고 하지만은 지금 일꾼 차이가 그래도 살짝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회전력 싸움에서는 좀 밀릴 수 있겠지만은 한번 크게 한타를 해서 크게 이기면서 이제 그거 snowballing 굴러가면서 오히려 Jinmo 선수의 본진은 이제 초수를 하나씩 부시면서 압박해 나가는 플레이를 한다면은 이론상 이런 불리한 상황을 역전할 수가 있어요. 이론상. 근데 지금 그런 플레이 못하게, 자, Jinmo 선수가 이제 기사 돌리기 하면서 상대 힘을 이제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고요. 정찰병이 없어가지고 어, 상대 일꾼 위치 묻지 못하지만은 사슴이 하나밖에 없는 거 확인하고 바로 기사 돌려서 예, 이 사슴을 견제를, 아, 일꾼들을 견제를 했죠. 자, 일꾼 많이 잡았고, 게다가 만약에 일 티씨 대 이 티씨면은 그냥 저 시간만 주면 돼요. 시간만. 그냥 버티면 일꾼 수 차이로 어떻게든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데, 문제는 Jinmo 선수 마을회관 한 개 더 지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게 차이가 이게 오히려 좁혀집니다. 복구할 수 있는, 예, 복구를 하면은 유리한 수준이 아니에요. 똑같아요. 두 분 다. 두 선수 다 일꾼이 채워지는 속도가 비슷해요. 자, 그러면은 현재 Rancerd 선수 일꾼 수 육십육 기, 그리고 Jinmo 선수 오십육 기인데 아까 한 열다섯 개 정도 차이가 났는데 이제 열 개 정도로 줄었, 줄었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계속 이제 기사를 돌리고 있어가지고 음,
ماذا لديك لأفعل؟
네, 언제든 일꾼이 이제 표적이 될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جيدا.
일단 뭐 Jinmo 선수도 여기서 한번 더 욕심을 내볼만 하지만은, 근데 그래도 일단 기사를 좀 이제 살리는 선택을 하고 있-, 하고요. 어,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좋긴 해요. 아, 아쉽게도 기사 한 마리 잡히고, 오, 이거는 살았네요. 하지만 뒤에 창병과 란츠크네이트가 왔습니다. 자, 상대 창기병은 창병으로 잡아주고, 상대 무장병사나 창병은 란츠크네이트로 잡아주고. 와, 제 조합도 거의 완성이 됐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속공병으로도 정리하기가 힘들 정도로 병력이 많이 모였습니다. 아, 이러면서 이제 성지까지 하나씩 점령을 해주는 모습까지. 아, 굉장히 좋아요. 어, 아시겠지만은 여기서 이 성지를 먹으면은, 네, 성지를 먹으면은 이제 분담금이 올라가거든요. 한번 분당 수입 볼까요? 자, 분당 수입.
와, 모든 면에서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네요. 목재는 비슷하긴 한데 식량이나 금 그리고 석재 두 배 차이 나고, 뭐 이게 당연한 게 일단 애구수 차이는 비슷하다고 했죠? 여기 성지 유물, 네, 성지, 아, 유물금 먹고 있고 성지금도 먹고 있고. 자, 그리고 신성로마는 이 고무 버프가 있기 때문에 수확량이 사십 퍼센트나 올라가요. 이걸 아바스가 따라가려면은 지금 지혜집에서 나오는 황금시대 버프, 황금시대 버프가 티어 삼까지 올라가야 돼요. 삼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이런 업글까지 다 돼야 되는데, 근데 신성로마도 지금 업글이 돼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나무 이 업, 그리고 식량, 식량이 이 업 됐고, 어, 네. 아, 뭐 금캘 필요가 없죠? 금캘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기 그래픽카드에서 금이 나오고, 나오고 있는데요. 그쵸? 와, 이러면서 제국시대까지 준비를 하는, 자, 진모 선수. 이러면서, 자, 값싼 수아비아 궁까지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든 이거를 척하기 위해서 공성병기 망곤의 투석기를 뽑아줬긴 했지만은, 아, 문제는 그러기에는 망곤의 투석기를 정리할 정도의 물량이 아니에요. 지금 많이 쌓였습니다. 아이고, 게다가 제 진영이 너무 좋아서 기사로 이제 측면으로 망곤을 저격해주고, 그리고 창병과 망곤의 무장병사로 상대의 창병과 무장병사를 걷어내주고, 아, 게다가 금키는 일꾼까지 견제해주고, 그리고 뒤에 진모 선수 망곤의 투석기까지 있습니다. 아, 정말로 완벽한 운영을 벌였어요. 게다가 이거 막혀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국시대 가면 그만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번 첫 번째 세트, 네, 이번 첫 번째 세트는 진모 선수가 랜서드 선수 상대로 일 대 영 스코어로 예, 앞, 패자조 준결승전에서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